그 다음 두 번째가 이별수가 좀 많아서 소띠 분들은 음, 다른 것보다는 좀 이게 쪽박이 아닌가.
음.
<laughs> 이게 사람이 그렇잖아요.
아,
몸 아프면 서러운데 만약에 이별까지 했어.
네네.
그럼 얼마나 더 서럽겠어요.
그렇죠.
안녕하세요. 나라대신궁의 명주신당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번에는 또 테마가 바뀌었죠.
네. <laughs> 여기는 지금 일월산 산신각이에요.
<laughs> 네.
네, 산신 할아버지가 저를 옹호하고 있어요. <laughs>
네. 아주 분위기가 좋습니다.
네.
<laughs> 이제 지난, 지난 시간에 어, 이제 대박띠에 대해서 좀 이제 알아봤잖아요.
네.
마찬가지로 이번에는 또 어, 좀 안 좋은 쪽박띠에 대해서
네, 쪽박. 어머, 어떡해. 슬퍼.
거기에 어, 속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아, 네. <laughs> 지금 제일 안 좋은 띠는 한 띠밖에 없는데요.
네. 음,
네, 유일하게 하반기에 가장 안 좋은 띠는 소띠입니다. <laughs> 그래서 소띠분들은 지금 삼재에 눌삼재도 들어와 있고 경자에 해도 들어와 있기 때문에 일신에 축이 들든지 아니면은 내 몸수를 계속 내가 병원 갈 일이 생기거나 아프거나 일신에 수리가 든다는 거는 병고가 들어서 수술을 할 일이 생기거나 시술을 할 일이 생기거나 아니면은 병원에 자꾸 약을 먹어야 되거나 뭐 물리치료를 받아야 되거나 음, 몸으로 이제 계속 치고 가고요.
아, 네. 음, 음, 네네.
몸으로 치지 않는다 하더라도 금전으로, 예를 들어서 뭐 그전에는 돌로막기라도 좀 잘하고 있었는데 하반기에는 빵 터지거나, 예, 돈이 조금 말릴 수 있는 그런 운도 가지고 있고, 어, 연인 사이라면은 이별 운도 들어와 있습니다.
음,
쪽박이라는 거는 우리가 대박 쪽박이라고 얘기를 하면 금전을 두고 얘기를 많이 하는데 인간고가 오히려 더 힘들지 않을까.
네네. 음,
이 소띠분들은 하반기에 사람한테 치여서, 예, 친했던 사람한테 내가 좀 배신을 당하거나 아니면은 남편이 바람을 피거나 와이프가 또 외도를 하거나 아니면 내가 이혼할 일이 생기거나 뭐 사랑했는데 남녀 사이에 이별이 오거나 이런 게 지금 좀 강하게 들어와 있어요.
음, 네. 그렇죠. 네네. 네. 음, 네, 그렇죠.
그래서 몸이랑 금전보다는 사실 몸수로 치고 가는 게 지금 더 많이 들어와 있고요.
음,
그 다음 두 번째가 이별수가 좀 많아서 소띠분들은 음, 다른 것보다는 좀 이게 쪽박이 아닌가.
음,
<laughs> 이게 사람이 그렇잖아요.
아,
몸 아프면 서러운데 만약에 이별까지 했어.
네네.
그럼 얼마나 더 서럽겠어요.
그렇죠.
우리가 사실 병원 가면 아픈 사람밖에 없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 아픈 사람들 보면은 <laughs> 또 뭐 계속 링겔 맞죠, 입원하죠, 뭐 퇴원 언제 할지 몰라, 계속 몸 아파 이러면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래서 소띠분들은 진짜 하반기에 건강관리 잘 하셔야 되겠고요.
맞아요. 음,
내가 이별수가 들어와 있기 때문에 좀 상대방하고 음, 대인관계에 있어서 뭐 남편이든 자식이든 연인이든지 간에 말을 조금 아끼시고요.
음, 음,
한 번 더 참으시고 웬만하면 내가 조금 참고 하반기는 넘어가셔야 이별도 내가 조금 막을 수 있고, 그리고 또 건강상에 내가 좀 안 좋으면 빨리 병원을 가서 병을 키우지 않는 것이 예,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네네. 음.
네.
혹시 이게 지금 소띠가 지금 또 삼재이잖아요.
맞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런 영향들도 좀 더,
아, 당연히 제가 아까 처음에 말씀드릴 때 작년부터 지금 삼재가 들어왔는데 들삼재, 눌삼재, 그리고 날삼재인데요. 눌삼재 때 들어올 때는 유일하게 몸이 많이 아파요. 그런데 지금 소띠는 자의 해랑 소의 토랑 겹쳐지기 때문에 어, 안 그래도 좀 축축한 땅에 비가 더 많이 오는 거죠.
음, 음, 네네. 음,
그러니까 자꾸 몸이 처지고 기운이 없어지고 신경질적이고 예민할 수밖에 없는 그런 이제 해운에 지금 앉아 있는 거예요.
음,
그래서 하반기 운은 소띠가 아마 가장 힘들지 않을까, 아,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
네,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